호영이는 아직 자고 있어요. With water. 여기는 일회용 칫솔도 되게 좋아요. 일회용 칫솔 같지가 않아요. 아, 목소리가 아직도 잠겼다. 그리고 이거는 빗. <laughs> 빗도 일회용 치고는 되게 괜찮아요.
I bring this one. Give to you now.
<laughs> 이거는 뭐 면봉인 것 같고. 면봉.
Shower cup. You remember shower cup before?
Remember. 예전에 저희 토니랑 4년 전에 여기 왔을 때 이 샤워캡을 제가 토니한테 씌워가지고 사진을 찍었었거든요. <laughs> 오케이? But at that time, 4 years ago, we are very sweet. <laughs>
Wake up.
Wait, how much sweet that time?
Put this plastic.
이거를 제가 직접 머리에 씌워주고 이렇게. <laughs> 옛 생각이 새록새록.
Shower cup.
But I remember that time.
White.
Oh, white color. But no.
Plastic.
아, 이게 바뀌었구나.
Getting cheap.
예전에는 흰색이었는데.
But before, oh, that's white.
White color. 지금은 투명으로 바뀌었어요.
This one for feet, not for.
응. 아, 그리고 어제 보니까 저희가 저녁 먹으러 나가기 전에 여기를 되게 어질러 놓고 수건도 되게 많이 쓰고 샤워 후라서 아무튼 그렇게 나갔는데 나갔다가 들어오니까 청소가 싹 돼 있더라고요. 여기는 복도마다 직원분이 계시는데 이제 사람이 나가면은 바로 청소를 그때그때 하나 봐요.
You go now.
응, bye bye.
Bye bye, Mama. Bye bye.
See you later.
See you later.
Bye.
On what time you come back?
After I get my passport.
So 10? 10, 11?
Maybe no? Maybe 8:30 or 9.
Chat me.
Oh.
어제 여권을 못 찾아와서 지금 다시 또 사무실에 가요. 저희는. 우리는 내려가서 밥 먹읍시다.
엄마.
이거는 집에 가지고 갈 거. <laughs> 아줌마라서 또 이런 거 챙겨가야 돼요. 이 비누는 딱 냄새가 그 뭐지? 페라리 블랙, 불가리 블랙 그 향수 냄새라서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아, 남자 향수니까 여자들이 좋아하나? 아무튼 이거 향이 되게 좋아서 싸가고, 이것도 총 5개가 있었는데 2개 쓰고 3개 남은 거 집에 싸가기로. 아, 아침에도 이거를 하는구나.
수영장 아니야?
여기 수영장 아니야. 여기는 분수쇼 하는 데고. 수영장 지금 가보자.
수영장은 어딨어?
3층에 있어. 여기서 안 보여.
왜?
여기 반대쪽이야. 54? <laughs>
32.
32.
형아는
형아는
45?
몰라?
50?
다시 마스크 장착하고. 눈이 너무 헤비하지? 3층 수영장.
엄마 콜라도.
Good morning, Mom.
여기는 짐. 아, morning. 아, 여기는 여기저기 이 물을 진짜 완전 엄청 준비해 놓네요. 방에도 물이 한 10개 있었거든요. 여긴 과일도 있네.
엄마 사과해줘.
수영장 가자. <laughs> 온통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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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수영장. 오카다 수영장. 여기가 되게 얕아서 발목 정도는 물이거든요. 그래서 애기들 놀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그리고 깊은 물은 저쪽에 있고. 여기 오카다도 금색이고 또 그 COD도 금색이잖아요. 근데 제가 COD 하얏트를 가봤었는데 거기보다는 여기가 뭐든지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서비스도 진짜 끝장나는 게 지금 기억나는 서비스가 전에 왔을 때 토니가 머리가 아파서 두통약을 하나 달라고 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medical 팀이 흰 가운을 입고 한 5명이 달려와서 막 그 medical 가방까지 가지고 와가지고 토니 맥박 재고 막 이런 걸 다 하더라고요. 그거 보고 와, 여기는 서비스가 진짜 다르다. 여기는 어제 저녁에 왔다가 문이 닫혀서 못 왔는데 이따 10시에 문 연다고 해서 10시에 호영이 놀러 올 거예요. 여기는 2시간에 15,000원. 근데 또 어른 7,000원을 또 내야 돼요.
마마.
그러니까 호영이랑 저랑 둘이 들어가면은 2시간 22,000원.
마마.
여기는 이따가 10시에 오는 걸로. 여기 바깥쪽은 어제 저녁에 와보니까 느낌이 약간 그 롯데월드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 춥다.
춥다. 여기 졸리비도 있는데 졸리비는 바콜로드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다른 식당 가서 먹기로. 우리 호영이랑 데이트하기. 왜? 데이트 아니야?
아니, 진짜.
데이트지. 돌고 돌다가 다시 온반 왔는데 아침에는 문을 안 여네요.
나 어떡해.
안 돼, 안 돼. 가자. 아, 고려는 여기 있네요. 찾기가 조금 힘드네, 그치?
어.
여기까지 왔는데 막다른 골목에 여기는 카지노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호영이가 카지노를 통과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왔던 길 다시 가야 됩니다. 으아, 한 200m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우리가 지금 어디야?
You are here?
아, 여기. 아이고! Close. 호영이가 업어달라고 해가지고 엄마가 일어날 수 있을까? 호영이 엄청 무거운데?
내가 이거.
자, 카메라 잡아. 엄마 일어날 수 있을까?
올라가!
아, 야, 발을 그렇게 엄마를 묶지 마. 엄마 묶지 마.
엄마 이렇게 100m 가면 엄마 기절할 것 같은데? 어? 엄마 지금 몸도 안 좋은데?
그럼 99 눌러봐.
알았어.
그럼 아마 안 기절하잖아.
아, 기절하기 전에 내려줘?
어.
알았어. 이제 호영이가 엄마 업어줄 차례.
하다 내가 됐어.
<laughs> 자, 이제 your turn.
봐봐.
자, 하나, 둘, 셋. 여기 그러니까 오카다는 중간이 카지노라서 이렇게 호영이가 이거를 통과할 수 없으니까 저희는 삥 둘러와야 돼서 엄청 거리가 멉니다. 이분께서 졸리비는 안 드신다고 룸서비스를 시키재요. <laughs> 아까 룸서비스 그거 보니까 음식 진짜 비싸던데. 클럽 샌드위치 먹고 싶다고 해서 그냥 룸서비스 클럽 샌드위치 시키기로. 그게 2만 원이었나?
800.
야, 씨. 샌드위치를 2만 원 주고 먹게 생겼어요 지금. 저분이 저기 계세요. 와, 여기 진짜 비싸요. 필리피노 아침 1,400페소, 중국인 아침 1,500페소, 일본인 아침 1,600페소. 근데 왜 한국 사람 아침은 없지?
아, 몰라.
마음 상하네.
아까 여기 있는데 클럽 밑에 있죠.
이게 메뉴인데, 와, 빵 두 조각에 2만 원. <laughs>
클럽 여기 밑에 있죠. 어, 여기다.
아유, 우리 호영이가 이걸 또 드시고 싶다고 하셔서. French fries? 이렇게 하면 1,000. 이게 샌드위치랑 <laughs> 감자튀김 이렇게 하면 25,000원.
French fry.
아,
Or credit or point or cups. Take your order, you will be delivered.
주문이 됐습니다. 주문을 하니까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Hello, yes. 15분 걸린다고 전화가 왔어요. Hello. <laughs> Hello.
Thank you.
아,
Yeah.
아이고, 이거를 기어이 드시겠다고 우리 호영이는.
You sure French Rice and sandwich.
이게 5,000원짜리.
아, 샌드위치.
이게 30,000원짜리 샌드위치입니다. 이게 서비스 charge가 붙어서 30,000원, 30,000원. Thank you.
Horse so set up.
떨어진다.
샌드위치는 이렇게. 그래도 뭐가 많이 들었네요. 이 potato가 엄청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여기 오카다가 potato 맛집이네. 샌드위치 먹으니까 목이 캐서. 이거?
아.
소시지? 어제 집었던 이거 5,500원. 그리고 방금 집었던 음료수 그것도 5,000원. 아, 이거는 뭐 하나 집으면은 5,000원 이상이네요. 그래서 이게 자꾸 눈에 보여서 아, 이걸 너무 먹고 싶은데 지금까지 나온 거 보면은 대충 예상가가 한 7,000원에서 10,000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먹을 수가 없네요. 그림의 떡. 아, 이거를 지금 이제 찾아왔어요. 이게 여권이고. What's this?
This one for ship passport.
아, 이게 아, 배에서 또 하는 그게 따로 있나 봐요.
Like ship. If you work in the ship, you need that.
아, shipping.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So all the place they
이거는 여권. This is
Spain visa.
아, 스페인 비자. 아, 스페인 also need 비자.
Mm. Mm.
이거는 이태리 비자. 아, 이 비자가 이런 식으로 같이 사진이 박혀서 나오는구나. 저는 필리핀만 와봐서 필리핀은 비자가 필요 없으니까 그냥 항상 이 도장만 받았는데
So 1, 2, 3. Mm.
이 비자가 필요하니까.
Mm.
이거는 미국 비자. 아우, 사진이.
Very young. How many? 5 years ago.
아, 사진이 참.
원래.
<laughs> 딴 사람 같다. 키즈 카페 갑시다.
아. 그다? 나.
아까 키즈 카페가 10시에 문 연다고 했는데 지금 벌써 10시 반이에요. 늦었어. 아, 우리 양말이 없어. 여기 필리핀, 한국도 그랬나? 아무튼 키즈 카페 갈 때는 무조건 양말을 신어야 되는데 거기에 또 얼마에 팔란지. 한 300페소 이런 거 아니야 또?
Welcome to play! Have fun!
<laughs>
You buy your socks first over there.
Can I buy socks?
Yes, ma'am. For him? For him?
Two.
Yes, ma'am. And this is for adult.
아.
Diba?
This is for adult and this for kids.
How much?
180 each, so 360.
알라, 이거 너무 무거운데?
What's my name? There we go. I want to know your names before we start our activity. What is your name? Okay, say hi, Mallory. We have O Ho Yang. Ho Yang. Say hi, Ho Yang. And then we have, and then go back to your position. You can write your name.
Thank you.
Thank you so much. We hope to see you again soon.
11시 55분 이제 체크아웃하고 또 다른 곳으로 넘어갑니다.